안녕하세요, 알렉스입니다. 오늘은 제 캠핑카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자전거 캐리어에 자전거를 이렇게 싣고 다니면서 자전거를 타고 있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자전거 안 탈 때는 여기다 저기 백업 박스 툴레 거 해가지고 다니는데, 짐이 많을 때는 그렇게 다니는데 거의 저는 자전거를 타기 때문에 거의 자전거를 싣고 다닙니다. 싣고 다니고, 서비스도 여기 짐 트렁크 공간에는 좀 잡동사니 이제 좀 지저분한 짐들 여기다 넣어놓고요. 깨끗한 짐들은 저 벙커에다 넣어놓습니다. 이건 이제 좀 이제 낚시 관련된 거나 아니면 뭐 자전거 부품들, 물통, 뭐 낚시 그다음에 테이블, 의자 뭐 이런 거 있죠. 자주 그런 거. 그다음에 이렇게 쓰레기 봉지도 이렇게 쓰레기 봉지 어디 가면 쓰레기 봉지 사가지고 여기 쓰레기 봉지를 여기 이쪽에다가 보관을 해요. 그래서 꽉 가득 채워지면 이제 또 버리고요. 이렇게 쓰레기 관리를 하고 있고, 그다음에 재활용도 여기다가 재활용 있죠? 캔이나 유리, 뭐 이렇게 플라스틱이나 이렇게 따로 봉지에다가 따로 보관을 합니다. 그리고 뭐 다른 거는 뭐 특별히 없고요. 이제 실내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실내는 뭐 실내가 좀 복잡하죠? 제가 아까 깨끗한 것들은 이 벙커에다 보관을 해요. 제가 벙커, 이게 좋은 게 벙커가 넓죠? 넓으니까 벙커에다가 짐, 이제 원래 여기서 이제 잠도 잘 수 있는 곳인데 저는 이제 혼자 여행을 하기 때문에 벙커를 이제 짐칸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주 넓은 짐칸이에요. 그래가지고 옷도 사계절 옷을 다 가지고 다닙니다. 그래가지고 사계절 봄, 여름, 가을, 겨울 걸 갖다 다 여기다가 가지고 다녀서 저는 언제 나갈지도 모르고 또 나가면 오랫동안 나가 있고 그러기 때문에 다 가지고 다닙니다. 그리고 뭐 선풍기도 가지고 다니고 믹서기도 있고요. 주방 관련된 것도 많이 있어요. 여기 빨래 같은 것도 여기 빨래 이렇게 하고, 빨래 이제 많이 모이면 빨래방 가서 이제 세탁을 해서 건조까지 다 해가지고 또 있고요. 뭐 잡동사니가 다 있습니다. 스노클링 관련된 것도 여기 있고, 잠수복부터 카약 관련된 것도 있고, 이불도 있습니다. 이불도 이제 여름 이불, 겨울 이불 이런 거 다 여기 있고요. 주방 관련된 압력솥도 있고, 버너 있고, 버너 잘 쓰고 있습니다, 이거. 그리고 이거는 이제 건조대도 여기다가 놓고 쓰고 있고 이렇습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 여기도 있는데 11개인데 여기는 이제 많이 못 넣어요. 11개를, 그러니까 수납 공간이 많이 있는 캠핑카 사실 때 수납 공간이 많이 있는 이런 캠핑카를 사셔야 돼요. 근데 보면 요즘에 보면 세미 캠핑카들 보면 제일 문제가 수납 공간이 없어요. 그래서 짐을 어디 보관할 데가 없습니다. 근데 그런 캠핑카들은 좋은 게 이렇게 보관할 데가 많으니까 장박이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장기 여행이 가능한 거예요. 수납 공간이 엄청 많습니다. 벙커도 쓸 수 있으니까 이렇게 벙커까지. 그리고 이쪽은 배터리함이 여기 있고요. 냉장고 이 알피쿨 60리터짜리거든요. 이걸 두 개를 여기다 놓고 쓰고 있습니다. 이게 전기도 적게 먹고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하나는 좀 온도를 좀 낮게 놓고요. 하나는 조금 높게 놓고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제가 냉장고가 있는데 여기 냉장고가 여기에 100리터짜리가 있어요. 이게 있는데 이게 전기를 많이 먹어요. 전기도 많이 먹고 또 물건 저기 이런 공간도 비효율적이라서 많이 안 들어가요. 그래서 알피쿨을 저거는 꺼놓고 껐습니다. 꺼놓고 사용을 안 하고 여기다는 이제 잡동사니 같은 거 넣어놓고요. 여기 이걸로 사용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60리터짜리 두 개니까 120리터지만 저런 냉장고보다 훨씬 많이 들어갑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clears throat> 가격도 싸고요. 엄청 싸요, 가격도. 그리고 성능도 괜찮고 뭐 소음도 별로 안 나고 전기도 굉장히 적게 먹습니다. 저 냉장고에 비하면 반도 안 먹어요. 반이 뭐예요? 한 3분의 1도 안 먹는 것 같아요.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TV는 잘 안 봐가지고 예전에는 이제 이걸로 영화 보고 막 그랬는데 요즘에는 이제 영화 이런 것도 안 봅니다. 될 수 있으면 이제 영화 보고 이러니까 시간 그냥 앉아가지고 시간만 보내고, 그러니까 운동을 합니다. 운동을. 영화 보는 대신 운동. 무조건 운동이에요. 잡동사니 같은 것도 많고 고글. 제가 이제 자전거하고 이런 거 많이 타니까 고글 같은 것도 많이 가지고 다니고요. 여기 헬기창. 헬기창은 요거 거실에는 있는 거, 이거 좀 큰 거 있죠? 이거 약간 크거든요. 괜찮은 것 같아요. 요즘에 뭐 헬기창 없이 그냥 태양광으로 그냥 완전히 위에를 도배하는데 뭐 그것도 괜찮은 방법이지만 환기창이 없으면 답답할 것 같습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환기창은 하나 정도는 있는 거 괜찮아요. 저는 두 개거든요. 뒤에도 하나 또 있습니다. 또 있는데 이렇게 뒤에는 뭐 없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저 앞에는 큰 거, 저 뒤에 건 작은 거고요. 그리고 큰 거는 있는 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지금 태양 저기 지금 배터리가 90% 1200A인데요. 1200A인데 90% 있습니다. 뭐 전기 막 써도 이렇게 태양광 제가 600W거든요. 근데 뭐 태양광 충전도 되고 주행 충전도 되고 하니까, 요즘 날씨 좋은 날이 이렇게 햇빛이 쨍쨍하면 태양광 충전이 뭐 아주 잘 되니까요. 배터리 걱정 없이 뭐 쓰고 있습니다. 그래도 아껴 써야 돼요. 저도 아껴 쓰고 있거든요. 1200인데도 아껴 쓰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뭐 쓸 거는 다 써요. 쓸 건 다 쓰고 커피포트도 쓰고요. 뭐 냉장고 2대 돌리고, 응? 뭐 또 전기 쓰는 거, 뭐 충전하는 거 이런 거 다 하고 있고, 또 이쪽에도 요거는 제가 이렇게 커튼 이렇게 만들었어요. 커튼이 원래 있긴 있었지만 이제 이거 세탁하고 요거 이제 제가 이렇게 해놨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요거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또 요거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걸면, 그죠? 구멍 있죠? 이렇게 구멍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후크에다가 탁 걸면 돼요. 간편하게 막을 수가 있어요. 운전할 때는 제가 이렇게 딱 걷어놓고 다닙니다. 저 앞에 카약이에요. 저거는 지금 조수석에 있는 거는 카약. 예, 조수석을 저도 이제 조수석에 보면은 뭐 헬멧, 가방, 뭐 장갑들, 카약, 뭐 아주 그냥 앞에도 아주 잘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짐이 많으면 이런 차를 해야지, 만약에 세미 캠핑카나 뭐 아니면 확장 안 된 작은 캠핑카 이런 거 하면 뭐 답이 안 나오죠. 절대 못합니다. 저도 그래서 6m 30짜리 이 확장된 캠핑카지만 물건이 꽉 찼어요. 꽉 찼어요. 이것도 줄이고 줄이고 한 게 이 정도입니다. 전엔 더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캠핑카에서 제일 중요한 게 저는 그거라고 생각해요. 화장실하고, 예, 그다음 수납 공간. 수납 공간이 얼마나 많고, 좀 하여튼 공간이 많아야 돼요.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렇게 캠핑카 여행하면은 온통 짐이에요. 짐이 그냥 너무 많고, 특히 이렇게 장기 여행을 많이 하는 사람들은 짐이 엄청나요. 그러니까 이거를 다 수납하려면 이런 작은 걸로는 절대 못합니다. 그리고 제대로 이렇게 뭐 물건을 못 가지고 다니니까 카약 같은 거 못 하는 거예요. 자전거도 저런 게 없으면 자전거도 못 하는 거예요. 어?
그리고 이렇게 냉장고 같은 것도 이렇게 놓을 수도 없고, 이런 짐들, 각종 짐들, 스노클링 하는 것부터 시작해 가지고 낚시니 뭐니, 관련된 것들을 못 가지고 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죠. 이 짐 칸이 어떤 수납 공간이 무조건 많아야 돼요. 그러니까 자기가 가지고 다니는 물건들이 어느 정도 된다. 적으면은 뭐 하루 이틀 뭐 다닌다 그러면 뭐 상관없겠지만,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다닌다 생각하면 어떤 수납 공간이 충분한 차, 넓은 차, 이런 차를 구매하셔야지, 안 그러면 답이 없습니다. 제일 중요한 또 욕실. 욕실은 이제 고정식 변기는 꼭 하시는 게 좋아요. 고정식 변기는 저도 저 이동식 변기 예전에 그 스타렉스 있을 때는 이동식 변기 사용했었는데, 절대 아닙니다. 이거 고정식을 사용하셔야 돼요. 하여튼 저는 샤워도 자주 하고 하니까 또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청수는 제가 150인데 좀 더 컸으면 하는 바람도 있지만 또 너무 크면 차가 무거워지겠죠? 뭐 요즘에 200, 300 그러는데 또 너무 크면 뭐 또 힘든 점이 있어요. 그래서 150도 괜찮은 것 같아요. 150도 써보니까 150도 뭐 쓸만합니다. 그리고 물을 이제 자주 넣어주면 되니까, 저는 물통 20리터짜리 물통 하나 가지고 다니면서 수시로 물을 받아가지고 시간 되면 물을 넣거든요. 그렇게 하면 돼요. 전기도 마찬가지지만 전기도 뭐 2000, 3000 뭐 이런 거보다 이렇게 많으면 충전하는 게 문제죠. 물도 마찬가지예요. 아무리 뭐 300, 400리터 이렇게 넓으면 뭐예요? 예? 그걸 채울, 그게 채우는 게 문제거든요. 여행하면서. 그러니까 물탱크도 뭐 하여튼 100에서 200 정도? 그 정도 사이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자주 물통 가지고 다니면서 자주 채워주고, 뭐 호스로 채울 수 있으면 호스로도 채우고, 근데 거의 호스로 채울 수 있는 거는 많이 없고요. 거의 물통으로 해서 수시로 채웁니다. 전기는 이제 저거 이제 제가 원래 480이었는데 그거를 이제 효율이 떨어져 가지고 이제 120, 1200으로 600짜리 두 개로 작년에 교체를 했습니다. 교체해 가지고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전기를 아주 넉넉히 쓰고 있습니다. 거의 뭐 한 80%, 70% 밑으로 떨어진 적이 없어요. 거의 지금 90%, 지금도 90%거든요. 거의 90%.
제가 전기 밤에 요즘에 간절기 때는 히터를 잠깐 잠깐 켜고 전기 매트를 씁니다. 전기 매트. 여기 전기 매트 있어요. 가정용 220V 전기 매트. 요게 전기 매트군요. 요거는 온수 매트. 그래서 전기 매트를 쓰는데 뭐 전기 매트 전기 많이 먹을 거라 생각하는데 그렇게 많이 안 먹어요. 전기 매트 쓰면 뜨끈뜨끈하고요. 이렇게 이런 220 전기 매트를 쓰는 게 괜찮아요. 그냥 이런 DC 매트 같은 거는 뭐 전기는 적게 먹을지 몰라도 따뜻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거 220 가정용 전기 매트 좀 이제 절전형으로 나온 게 있어요. 저런 거 쓰면 아주 전기도 그렇게 많이 안 먹으면서 뜨끈뜨끈합니다. 뜨끈뜨끈하고 뭐 그 대신 이제 그 배터리가 어느 정도 이렇게 돼야 되죠. 저 같은 경우는 1200이니까 이제 저렇게 여유 있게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배터리가 뭐 400, 500, 뭐 600 이 정도 되신다 그러면 전기 이제 좀 여유 공간도 없고 배터리가 성능이 좀 떨어진다 그러면 좀 힘들겠지만 그러신 분들은 업그레이드를, 응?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사서 제가 직접 했습니다. 이거 업체에다 맡기려니까 한 200만 원 넘게 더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배터리 GSP 거를 사서 직접 제가 연결을 해가지고 예전에 240짜리 두 개 있던 거를 이제 빼내고 600짜리 두 개를 제 교체를 직접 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혹시 배터리 업그레이드 하실 분들은 업체에다 하지 마시고 이게 사서 기존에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배터리가 240짜리 두 개니까 여기에 240짜리 두 개가 이렇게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600짜리 두 개는 훨씬 더 커요. 600짜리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배터리 함에 안 들어가요. 그래서 제가 <clears throat> 여기를 가구를 여기를 잘라냈습니다. 밑에를 잘라내서 여기가 배터리예요. 지금 잘라내서 여기까지 튀어나온 거예요. <clears throat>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배터리를, 그러니까 600짜리가 들어갈 수 있게끔 공간을 더 확보를 한 거죠. 그래가지고서 이렇게 고정 딱 하고 이렇게 연결하니까 뭐 그렇게 힘들지 않았습니다. 근데 600짜리가 너무 무거워서 두 개, 600짜리 두 개 이거 집어넣는데 아주 고생했어요. 됐습니다. 뭐 특별한 거 뭐 맥스팬, 응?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싱크대도 뭐 그렇게 크지 않지만 뭐 잘 쓰고 있고요. 여기는 이제 주방 관련된 것들 있고, 뭐 여기는 의류 같은 거 있고, 다 근데 수납 공간이 많으니까 종류별로 다 이렇게 놓으면 뭐 찾기도 쉽고, 제가 몸이 안 좋아서 여기는 다 약입니다. 약이 엄청 많죠? 예.
지금은 이제 많이 안 먹어요. 예전에는 많이 먹었는데 지금은 이제 몸이 많이 좋아져서 약은 이제 조금씩 먹고 있습니다. 아무튼 예, 테이블도 저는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돌렸어요. 원래는 이렇게 세로로 이렇게 있었는데 옆으로 돌려가지고 이 공간 좀 넓게 치려고 가지고 여기 앉아가지고 여기 앉아서 이렇게 식사를 하고 그렇습니다. 후라이팬도 요거 후라이팬 요 그리들 박스인데요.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서 이게 후라이팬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자주 쓰는 거는 가까운 곳에, 후라이팬 자주 쓰니까 이렇게 가까운 곳에다가 이렇게 놓고요. 하여튼 자주 쓰는 거는 가까운 거 손 닿는 부분에 여기에 요것도 있죠. 자주 쓰는 것들 여기에 손 닿는 거에 놓고, 잘 안 쓰는 거는 저 안쪽에다가, 응? 그리고 밖에 수납함 밖에 있는 데다가 이렇게 놓고, 이렇게 자기가 이렇게 효율적으로 이렇게 짐 같은 것도 이렇게 위치를 해놓으면 괜찮습니다. 쓰기도 편하고. 여기 전자레인지도 많이 쓰죠. 전자레인지도 많이 쓰고, 또 싱크대 위에 이런 것도 해놨습니다. 그래서 자주 쓰는 거는 여기다 이렇게 놓고, 그죠? 이거 온도계, 이건 시계 놓고. 침대는 넓어서 좋아요. 침대는 좀 넓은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혼자 자더라도, 여기 둘이 잘 수 있지만 혼자 자니까 아주 그냥 공간 아주 넉넉하게 그냥 제가 그냥 이리 뒹굴 저리 뒹굴 하면서 안마기도 하고 하면서 자고 있습니다. 편하게 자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창문이 많죠? 창문이 굉장히 많아요. 창문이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환기창까지 하면은 환기창 2개 있으니까 8개예요. 창문이. 그렇죠? 엄청 많죠? 창문이 많은 게 좋습니다. 여기 화장실까지 하면은 화장실에도 창문이 있어요. 화장실에 있는 것도 좋습니다. 창문. 그러니까는 창문이 이렇게 많은 게 <clears throat> 어떤 분은 이게 창문이 많으면 열 손실 이런 단열 문제 이런 거 생각하겠지만 <clears throat> 캠핑카는 좁아서 단열 그렇게 많이 안 돼도 어느 정도 이렇게 돼도 히터 틀어놓으면 오히려 덥습니다. 더워서 약하게 틀거나 끄거나 막 이래요. 어떨 때는 아주 추울 때는 안 그렇지만 그래요. 아주 추울 때도 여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히터가 2개가 있거든요. 뒤에 한 개, 앞에 한 개. 그리고 켜놓으면 뜨끈뜨끈합니다. 저는 이제 히터 틀면 답답해서 공기가 건조하고 답답하고 그래가지고 히터를 가능한 한 적게 틀어요. 약하게 틀고 적게 틀어요. 그래가지고 뭐 그렇다고 뭐 저기 창문이 많아서 난방에 뭐 문제가 있고 그런 거는 뭐 이렇게 다 커버가 돼요. 히터로 커버가 돼서. 예. 근데 개방감이 많으니까 이렇게 창문이 많으면 개방감이 이게 뻥 뚫려 있죠? 예? 그러니까 답답하지가 않습니다. 답답하지가 않고 뭐 view 보기도 좋고 이게 만약 창문이 없으면 엄청 답답해요. 근데 어떤 차들 보면 창문 없는 차들 보면 들어가 보면 와 완전히 무슨 뭐 동굴인지 답답해요. 답답해서 저는 답답한 게 진짜 질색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창문 많은 거를 추천드립니다. 답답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창문 많은 거 이렇게 개방감 이렇게, 그렇죠? 개방감 있는 거 이런 거 선택하실 때 이거 잘 하셔야 돼요. 캠핑카 선택하실 때 이런 걸 잘 하시고 자기한테 맞는 답답한 거, 좁고 답답한 이런 캠핑카를 굉장히 많아요. 그런 캠핑카들이 거의 한 7, 80%는 그런 차들이에요. 응? 뭐 르노 마스터라든지 뭐, 응? 칸이라든지 뭐 스타렉스라든지 뭐 많죠? 그리고 또 이렇게 봉고 3, 봉고나 포토로 한 이렇게 확장 안 한 작은 캠핑카들 있죠? 그런 차들은 대부분 다 이렇게 창문도 별로 없고 답답하고 좁고 짐칸도 별로 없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렇게 좀 뭐 또 200호는 너무 또 크고 가지고 봉고나 포토로 만든 요런 6m 넘는 차들, 이게 진짜 캠핑카, 우리나라 캠핑카 용도로는 베스트입니다. 베스트. 딱 제가 이렇게 6년을 끌고 다니다 보니까 딱이에요. <clears throat> 유지비도 적게 들고, 예? 효율도 좋고, 뭐 고장 날 것도 없고, 고장 뭐 날 것도 없죠. 날 것도 없고, 뭐, 응? 딱이에요. 뭐 운전하는 것만 조금 불편하지. 근데 뭐 캠핑카는 뭐 운전만 하루 이렇게 하루 다니는 게 아니거든요. 운전은 적게 하고 어떻게 보면은 모터홈이잖아요. 이렇게 이런 생활하는 그런 여기서 이렇게 잠자고 먹고 이렇게 생활하는 그런 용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자동차로서는 한 20, 30% 쓰는 거, 용도로 쓰는 거는, 그리고 나머지 이 캐빈 용도가 7, 80%예요. 그러니까 캐빈을 중시해야죠. 그러니까 운전은 조금, 솔직히 운전은 조금 뭐랄까요, 불편해요. 너무 승차감도 좀 그렇고 뭐 브레이크도 좀 밀리고 또 이렇게 하여튼 뭐 있는데, 어떤 분들은 뭐 이렇게 막 바람에 영향을 많이 받아 가지고 차가 막 흔들린다 막 이러는데, 저 같은 경우는 뭐 하체 보강 이런 거는 뭐 다 비슷하니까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타이어 압력을, 타이어 공기압을 좀 많이 놓고, 그 다음에 타이어도 그냥 12P 좀 돌기가 많이 튀어나온 거 있죠? 12P, 10P 타이어들. 저는 앞바퀴는 12P 타이어예요. 그리고 뒷바퀴는 10P고, 아주 그런 타이어를 놓고 공기압 세게 놓고, 그리고 또 이렇게 운전을 이렇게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노하우도 쌓여 가지고 이렇게 버스나 이렇게 큰 차들 오면은 속도를 약간 줄이고, 보통은 이제 80km, 90km 다니는데 이렇게 하고 하다 보니까 뭐 운전에 뭐 바람의 영향을 많이 받고 이런 거는 전혀 요즘에는 별로 못 느낍니다. 바람이 아주 세게 불고 막 이럴 때는 이제 느끼지만, 그럴 때는 운전을 안 해야죠. 그때는 휴게소 들어갑니다. 휴게소 들어가서 바람이 좀 적게 불 때까지 휴게소 좀 쉬고, 그렇게 합니다. 아무튼 캠핑카 사실 분들, 그리고 기존에 또 캠핑카 있으신데 활용을 잘 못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참고하셔 가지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또 이제 여행을 또 하러 떠나겠습니다. 마칩니다.